소통의 기술, 인생이 바뀌는 대화. 이 문장들은 효과적인 의사소통과 건강한 인간 관계를 위한 지침을 제공합니다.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당당함이 신뢰를 불러일으킨다. 자신감 있는 말투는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흥분보다는 차분함이 더 효과적. 흥분한 목소리보다는 낮고 차분한 목소리가 더 강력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. 눈빛으로 소통하면 사랑을 얻는다. 눈을 통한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사랑과 친밀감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. 덕담은 관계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. 친절하고 긍정적인 말은 자주 할수록 좋으며 이는 인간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. 공허한 칭찬은 역효과를 낼 수 있다. 내실 없는 공치사는 사람들에게 역겨운 느낌을 줄 수 있으므로 진심을 담은 칭찬이 중요합니다. 잘난 척은 반감을 불러일으킨다. 자만하는 태도는 주변 사람들로부터의 반감을 살 수 있으며 결국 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말은 장기적으로 나쁜 영향을 미친다. 부정적이거나 상처 주는 말은 오랜 시간 동안 기억되며 이는 관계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이 지침들은 의사소통의 방식과 태도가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.